지금 저기가 우리가 온 산이 저 앞에 보이는 저 산이잖아요, 이제.
야, 야, 야.
음, 음.
올라가 보려면 가보고. 저, 저쪽으로 이제, 저, 그 이제 펜션 전에 거기서 건너다 보면 맞지.
펜션 이제 어디로 가봐야 돼요?
쭉쭉 더 나가가지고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저 나 우측에 그, 그, 딱 보면 건너다 보면 또 잘 보이지.
우측에 가서?
아, 저거 나가서 더 나가요. 좌측.
좌측?
저 산은 여긴데
이제 산은 이 산인데, 이 산에서 이제 쭉 가면 저쪽에 가면 경계가 있고, 어, 이 산을, 이 산 옆에 붙어 있는 그 택지개발지구를 한번 가보고 싶은데, 이 땅부터 보고,
아, 이제 그리 가는데 그리 가지 않소.
예.
택지해놓은 거 보러 간다는 얘기야.
이제 이 산이 지금 보이는 이 산이고, 이 산이 그러니까 총 몇 평이죠? 그 사만 평?
사만 평. 서울, 서울 사람까지 사면 이게 경계거든.
그래, 한 필지는 열 몇 필지죠?
한 사람권 열 필지.
열 필지고, 열, 한 두세 필지 되는구나.
앞에 두 사람하고 그랬어.
열 두세 필지. 지금 여기까지 경계일 거야, 아마.
그지 안, 그지 안 나왔어. 저까지 나올게.
예. 여기까지 나왔고,
저 집인데 우측으로 들어가면 거죠.
저 집 있는 데, 집 있는 데서 들어가고, 여기서 들어가는 거라는 거죠?
여, 여기서 들어가면 돼, 우측. 아, 여기, 여기 들어가요.
한번. 여기는 일출 펜션 마을인데, 여기가 이제 땅을 조성해 가지고 지금 저걸 지었단 말이죠.
저기 뭐 연수원처럼 했는데, 이,
여기서 올라가서 봐야 이제 그 바다를 제대로 보는 거고. 근데 여기 입구에 있는 지금 저 헌 집이 도로가 나쁘다. 헌 집이 쟤들이 이제 땅 분양하면서 지어놓고 땅 분양하고 그러더라고요.
아, 이 앞에서 그래. 그 관리하고 그러겠지. 어, 요 새로 집 보내셔.
요거 새로 지었네. 어?
어, 예쁘네.
일 년 전인가 왔을 때는 안 보였었는데.
아이고, 작년에 왔을 때는 안 돼.
근데 이게, 에?
저 폰번데 폰번 폰번데
도로, 도로부터 고쳐야겠다.
돈은 뭐 포장만 하면 되지, 뭐, 돈이 많아, 뭐.
근데 건물은 저렇게 이제 뽀다구나게 지었는데, 건물, 그, 도로가 나빠서 이게 어디 조금 더 올라가 볼까?
더 올라가야 돼. 이빨 올라가야 돼.
여기다 세워놓을까? 어?
이빨 올라가야 돼. 그래, 저건, 저거는 산을 보지.
올라가? 펜션 하얀 집이다. 하얀 집이다.
어, 그 지혜구나.
여기서 사람이, 사는 사람은 별로 없구만. 끝까지 올라가 보죠. 하슬라 펜션, 펜션. 그러니까 아까 그,
이거 조금 더 올라가 차 돌려가 이거 건너다 보면 돼.
음,
이거 차.
들어갈 데가
여기서 보고 가면 되겠네. 여기다 자 세워놓고.
뭐 일단 내리십시오.
우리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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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
그러니까 아까 그 산 몇 번, 열, 열두 필지가 몇 평이라고 그랬죠?
어?
전부 합해서 사만 평?
사만 평.
사만 평뿐이 안 돼요. 아, 지금 저쪽에 있네.
아, 여기 건네.
사만 평.
사만, 아, 두 사람 기재, 저, 어, 칠, 팔천팔백, 저 사람 보는데, 팔천팔백 평하고, 뒤에 저는 만 오천 평.
예. 만 오천 평.
뒤에 기재, 저, 이만 천, 이만 천팔백 평이야.
예.
그 이제 그때 이 표들이 와가지고 중국 사람 와가지고 이거 이쪽에 놨다는데, 이제 이 옛날에 뭐 밭처럼 했는데, 이제 밭이야.
예. 이제 묵밭이 돼가지고 산이 그냥 돼버린.
그럼, 밭인데, 그때 잘 보이더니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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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잘 안 보이네. 그 이거 낮추면 쟤, 이 쟤네하고 협의해가 이거 한 이십 미터만 낮추면 이렇게 건너가면 쉽다 그랬는데.
예, 예, 예. 이쪽에서 한번 보자. 이제 건너다 보이는 거, 여기 앞에가 금진항이잖아요.
그럼, 그 경계가 이 산이 구렁이.
금진항이고, 어, 여기는 이제 경계인 구렁이고, 구렁 건너편에 저기 봉우리가 이제 지금 한 사만 평 되는 땅이 열두 필지인데, 예, 열두 필지인데 이제 그거를 지금 현재 작업이 지금 한 팔만 원이면 육, 칠만 원에서 팔만 원이죠?
아, 저, 저 가에서부터 전체를 올려. 아니야, 두 필지는 열 필지는 십이만 원 달라.
저 십이만 원?
야.
아, 그,
서울 사람, 서울 사람은 십만 원 달라 그래.
뭐 하시는 분들이세요?
어?
아, 저쪽 땅 좀 보러 왔어요.
아, 저쪽이요?
예, 예. 저,
여긴 분양이 다 됐어요.
어디가요?
여기요.
여기 있잖아.
저쪽, 저쪽이요?
아니, 이 땅은 다 분양됐어요. 아니, 우리, 우리 사장님은 여기 펜션 주인인가 보네.
거의 다 분양됐죠. 예.
예, 예.
아니야, 도면 보니까 아니, 여러 필지 분양해.
예.
그, 뭐, 여기도 안 나간 게 있긴 있어요.
아, 그래요?
안 나간 게 있긴 있는데.
아, 우리는 저 건너편 땅을 사가지고 개발하려고 와, 왔습니다.
예. 아, 그렇어요.
예.
개발이, 개발이
저쪽 편이에요.
예, 저도 한 사만, 예?
뭐 이렇게 쉽죠. 말이 개발이지.
사만 평 정도. 예.
어디로 들어가시려고? 딱, 길은, 아, 저쪽에서 이렇게 올라가게.
저, 저쪽에, 예. 근데 여기는 이쪽으로는 길이 없는 것 같고.
길이 여기가 끝이죠.
그럼 그치.
아니, 예.
아, 저거, 저거 안 됐더니 오늘 새로 지은 지 얼마 안 되네, 이거.
끝이고, 뭐, 저건 아직 분양 하나도 안 됐어요. 올리다가 돈이 없어 못 올리다가, 예, 저 분양, 저것도 분양하는 거예요.
아, 저게 분양 건물이에요? 어허.
분양하는데 하, 하나도 분양이 안 된 걸로 알아요.
어, 요 도면 보면, 도면 보면 싹 본다, 뭐, 막, 저거 막 해놨더라고.
아, 여기 복잡합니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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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땅은
복잡하더라고.
<laughs>
여, 여 개발한 사람하고 펜션 주인들하고 아주 복잡합니다.
원래 이,
이,
아, 예, 그래.
이, 요 밖에 한 필지 또 있는데, 잠시만.
아이, 그, 이, 여는 이 복잡해서, 저, 저 유시영 씨가 하도 유명한 사람이라, 이 뭐 들어오면은 하여튼 무조건 코가 낍니다.
<laughs>
돈에, 돈에. 돈만 건너가면 이제 머리가 살짝 아파지.
<laughs>
아, 저거 몇 년 됐는데요, 뭐.
그래, 저거 지금 이제 돈 하나도 없이 저, 저 껍데기만 있던 거를 저 지금 저만큼 만들어 놨잖아요.
예.
예.
그러면 돈 하나도 없는 사람이 저렇게 만들 때는 다른 사람들이 이 돈이, 돈이 들어갔을 거 아닙니까?
그럼.
돈도 일당도 못 받고.
그럼.
예.
음. 저, 저게, 저게 그러면 컨셉이,
아니, 나, 소, 난 솔직하게 나는 원래 고향에 옥, 옥계래요.
그분. 예. 예, 그렇습니까?
옥계인데,
어,
예.
이 땅은 서울 할머니 갖고 있는 게 이만 천팔백 평인데, 그 팔아달라고, 그, 저쪽은 두 필지가 강릉 사람, 옥계 사람이 갖고 있어요.
예. 예. 아.
그래서 팔아달라 해가지고, 그 중국 사람이 올봄 왔다 갔거든.
예.
이전 작년 봄이지.
음.
와보니까 저쪽에는 길이 안 된다는 얘기, 이월 들어갔다가 길이 안 돼.
예, 예.
천상, 여기, 여기하고 협의해가지고 한 이십 미터 초 이렇게 건너가야 길이 되지 안 돼. 몰라, 저쪽 길 충분히 만들어요.
아, 저, 저, 이쪽에 협의해갖고 올라가려 그러면 이십 년이 걸려다.
아, 아. 그냥 힘들어, 힘들지 뭐.
예, 여는, 이, 이, 여는 지금 개발한 사람들하고, 요 펜션 주인들하고 도로
음,
그렇죠.
부지서부터 공동소유, 뭐 아직 엄청나게 복잡하게 돼 있어요.
그렇죠. 여러 사람 다
어,
예, 예.
협의를 해야 되니까 힘들지 뭐. 난 여기 쪽은 안 된다. 저쪽에 하는 게 낫지.
아예, 아예 이쪽으로는 신경도 하지.
어, 바깥까지 안 돼요. 남 사업장에 안 들어오려면 안 돼.
뭐 완전히 뭐 적, 적이 돼갖고 전부 소송하고 막 죽이니 살리니 하는 판국이 되겠습니까?
음.
아예 길을 저쪽으로 아예 마음 편안하게 가는 게 나아요.
어. 저쪽은, 저쪽은 충분히 할 수 있어요.
예, 그러면.
아니, 아니, 뭐, 뭐, 내용을 잘 아는데, 뭐, 뭐.
<laughs>
편안하게 안 해도.
그래요, 가십시오.
네.
예, 고맙습니다.
저, 저, 저 밖에 땅이 또 하나 있어. 아, 그럼 뭐 핸드폰 몇 개 가졌어?
예. 예. 아이, 저런 전화는, 씨. 걔 족같은 년이 맨날. 언제 따로 와가지고 저 건물주를 만나봐야겠네. 저런, 어?
뭐, 너 뭐라?
저런 걸 팔아야 돈이 되지 않겠어요?
팔달, 팔, 팔라고? 팔라고?
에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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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, 어떻게 지었나.
음.
하여튼, 이, 그 사람도 재주는 좋은, 좋은 재주를 가졌네.
이거 한번 있어요.
입만 가지고,
몇 년 됐어요, 이거요. 이 밖에도 한 필지 또 있어요.
응?
저 밖에 한 필지 또 개발 안 한 게 있어. 이게 두 필지라고.
어, 원래 부동산 시행하는 친구들은 입만 가지고 하는 거지.
그런 게 많지, 뭐. 저쪽 산에 올라가 볼라?
어디 저쪽 산.
저, 저, 저 앞에 저거.
그래야 한번.
뒤에서 봐가 잘 보이지 않네.
앉아, 여기는 그렇고.
올 봄에, 올 봄에 중국 배들 왔을 땐 잘 보이던데. 그 이쪽에 길에 저쪽은 안 된다. 저쪽이 훨씬 쉽지. 아이고, 참 몰라가지고.
이제, 아니, 언제 와가지고 이 건물주를 만나봐야겠어. 그래가지고.
하다 또 못하구만, 뭐. 분야 안 되고 그러면. 아파트 한 가지 뭐, 분양된 분에서 하고 뭐.
어, 야, 건, 어? 건물주가 여기에 있겠구만.
아, 지금 그래서 아직 분양은 안 됐다. 저걸, 저걸 분양하기 좋겠는데, 저런 걸.
저게 지금 콘도잖아요. 콘도식으로 하나씩 분양하는 거잖아요, 지금.
어,
예. 약간 그 밑에 질 콘도로.
어.
참 머리 썼.
근데 이제 저런 것을 갖다가 이렇게, 그게 제일 나중에 분양하는 놈이 제일 왕이야.
그, 이제 올, 올 봄에 왔을 땐 밑에 기초만 해놓고 말았더라고.
팔아먹는 놈이. 그게 언제, 언제 따, 오늘, 오늘은 회장님이 왔으니까 대, 아, 뭐하고 시간을 못 내니까 따로 와가지고 여기 건, 건, 건물 한, 건물 지은 친구를 만나서 그 사장을 만나가지고 저걸 팔아줘야지.
아, 나 괜찮아요. 시간 내면 나 이거 시간이.
전화번호 현수막 하나 안 걸려있네.
그 잠깐 그래.
예.
내가 전화 아보로 알아갖고 와야지. 아이고, 아이고. 안, 에? 아, 여기가 이제 이렇게 경치가 바다가 보이고 동해 바다가 곧바로 보이는 곳이고, 아, 펜션이 쭉 건물에 지어져 있는 곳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아, 그 금진 일출길이네. 금진 일출길 펜션이 듬성듬성 한 열대 개 정도 있네. 어, 어. 공일공 삼칠팔사에 칠일구오 공일공 삼칠팔사에 칠일구오 공일공 공일공 삼칠팔사에 공일공 아, 여기서.